이 사람 나 쫓아온다, 한 명.
왜냐면 난 영국 남자니까.
이 사람 내가 볼 때
야.
아스나 한 팀 오네요. 한 팀인가 두 팀.
시청자인가? 왜 나 따라다니지?
오케이, 알겠어.
나머지 분들 잠수인가?
아,
리트에 한 팀 정도 내린 것 같아. 한 팀에다가 두 명.
몇 살일까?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싸워, 씨.
저거 홍길동 스트리머예요?
아니요?
BJ인가?
아니에요. 짭이에요.
아니, 아, 짭이에요?
네, 짭이에요.
아, 씨.
뭐야, 또 누가 한 명 내렸는데.
아, 상맨 놈.
마이크 좀 줄여주세요.
네, 그거는.
홍길동, 왓구홍길동.
됐죠?
에? 뭐라고요?
됐죠? 마이크 됐죠?
2번님 자꾸 마이크.
아, 애들 어차피 만날 일 없어서 괜찮아요. 몰라, 애들.
간다.
1번님.
네?
저 마이크 그 눌러서 말하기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PC방이신 것 같은데.
아, 네네.
오, 이기냐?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바로 죽었죠?
가까이서 flare gun. 회기로 flare gun을 지금 썼지?
Flare gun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저도 자세히 몰라요. 이번 거는 모르겠어요. 저번 거는 확실히 위치가 정해졌는데 이번 거 안 봐서. 다리 쪽이거든요.
아,
가보실래요?
저는 멀어서.
그럼 저도 그냥 여기서 파밍이나 할랍니다.
Flare gun 나오면 이거 보급으로 쓰는 게 좋아요?
이번 차는 또 같이 쳐. 네.
방탄 UAZ로 쓰는 게 좋아요?
Flare gun은 보급이 좀 더 낫죠.
방탄 UAZ는 별로예요?
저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오케이.
여기 있다. 발견. 두 명이에요. 둘 다 담벼락.
왜 이렇게 렉 걸리지? 나도 flare gun 하나 먹어보고 싶다. 내가 파밍운이 안 좋은 걸까? 내가 파밍하는 것을 모르는 걸까? 여기 다 털었구나. 뭐야?
또 쌌어, 씨. 저희 바로 앞에, 저희 바로 앞에.
뭐야 이 친구.
5번님이, 5번님 come on come on. 여기서 애들 다 쌌네요.
차 어디 갔냐? 아, 차 개멀리 갔어. 안 먹어. <laughs> 안 먹어. 원래 움프가 리드 샷이 좀 느리기 때문에.
350방향.
배그 올스타티 코드 지금 하나당 6만원에 팔리네. 미쳤다. 나 아직 2개 남아있는데. 가격 좀 더 올라가면 뿌려야지. 지렸다. 미쳤다.
5번님, 7번님. 아, 좀 멀긴 하네. 330.
Flare gun 왜 나는 안 주냐.
내 앞에 flare gun.
다 털려있다.
5번님 가까워요. Flare gun 닦으러 5번님 같이 갑시다.
다 보급으로 쓰네. 똥강같이 구석진데에 잘 뜬다고요?
랜덤 리스폰인가? 5번님 거기서 애들 보여요?
여기도 다 털려있네. 지금 5번님이랑 텔레파시로 대화하시는 건데 저분? 2번님 마이크 돼요?
Flare gun 닦아야 됩니다, 5번님. 5번님 저 따라오시죠.
말 안 듣고 있다 5번.
백방향, 백방향. 연기 나요 지금.
백방향 백방향. 나도 flare gun 좀요. 나도 내가 파밍해보고 싶다. 다 털려있네.
에미 사고 버리고 갔는데? SR만 챙긴 건가?
에미사고 꿀인데. 타라라라라라. Flare.
5번님 아까 걔 밀타 파워 같거든요?
아, 또 77 맞게 죽으시면 어떡해요. 아, 뛰어간다. 아, 죽으셨네. 하하.
아, 여기 한 마리 있네.
하, 안 기모지.
5번님 따로 행동하시네 자꾸.
저분 마이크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나갔고요. 어딨냐? 어디서 죽은 거냐? 일당백인가 이거? 들어와! 다 들어와!
어디 있는지 말 좀 해주지. 집 안에 있나? 건물? 가야 되네. 괜히 왔잖아. <laughs> 어그로 하나 뿌리고 갑니다. 여미리님 hi. 뭘 옆태가 간지가나요? 뭐 그냥 못생긴 거 아는데 이 뭐야 캠을 요렇게 정면에 놓으면 솔직히 옆태보단 조금 낫거든요. 근데 뒤에 이제 팀원들 돌아다니는 게 보일까봐 그냥 여기서 이렇게, 여기 창문이거든요. 여기가 저기 flare gun이 그거 있다 뿌린 거 잘 보이네. 아, 캐릭터요? 캐릭터는 좀 제 캐릭터가 좀 잘생겼죠. 나도 flare gun 쏴보고 싶다고요. 나한테 와. 내게 와, 내게 와, 내게 와. 다가와. 또 돌아온다. 숨어 있다가 바퀴 터져서 내려버렸죠? 아, 에미사 맞춰버렸죠? 근데 한 대밖에 못 쏘죠. 바보죠? 이제 내가 저 친구한테 에미사를 뺏어먹을 차례구만. 1대1이면은 제가 꿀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쵸? 바로 정면 돌진. 기릿기릿.
여기서 flare gun을 쏜다고? 내가 그렇게 가지고 싶었던 flare gun을 너는 하나가 더 있구나. 대단하네. 빨리 일로 와. 좋았다 좋았다. 이 판 내가 잡고 1등한다. 이 판 내 거야. 이 판 내가 승리한다. 아씨, 죽었네. 우와, 프라이팬. <laughs> 프라이팬 지렸다.
너나나나 세이브는 아니네. 아니, 내 거 먹지 마. 에미 사고인데? 아니, 그렇게 싸울 땐 안 도와주더니 와서 시체 맞고 도망갈라 그러네. 죽이요. 그러면 안 돼요. 갑시다. Let's go, let's go. 핑은 왜 찍는 거예요? 누구 있어요? 예, 조심, 조심. 그거 오토바이 터져요. 조심하세요. 아, 응, 아, 아우, yes. 쐈다, 베이비.
오케이, 한 명 죽었고 10명 남았어요. 천천히 찬찬히 릴렉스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려가야 되잖아요, 아래로. 아, 정말 자리 진짜로 못 잡네. 여기 먹죠. 여기 먹으면 게임 끝인데. 바로 바로 가자. 1등이다. 저기 먹으면 1등이다. 1등 자리 돌진. 오, yes, baby. Clean, clean. Clean, clean. Clean, clean. Clean, clean. Nice. Clean, clean. 우리가 1등이다 이거. 좋아 좋아. 다 때려 부숴. 저 사람 아니냐? 방금 뭐가 움직인 것 같은데. 집쪽 라인에 뭐가 움직였거든요. 아, 차네. 멀리 차 돌아오네. 호, 호.
왁구님!
에?
님 BJ예요?
BJ냐고요?
네.
아니, 저 짭이라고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해요?
저요?
네.
저 프로게이머라서요.
이런. <laughs>
아, 존나 싸우네.
저 아까 죽은 2번인데요. 제가 너무 일찍 죽었네요. 유유.
대열아, 거기서 각 안 나와?
여기는 지금 안 보여.
이게 파란핑.
파란팽이 애들 있다고?
어어.
아, 파랑핑에 있어요. 파랑핑이랑 여기. 아니, 여기. 아닌가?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야, 왜 이쪽에 있어?
저기 NW도 하나 있네요. 여기.
이거 찌프 좀 이거 쓸.
누가 내 입구 계속 눈을.
뭐라고?
누가 내 입구를 계속 서 눈을.
파란 핑 봐봐, 파란 핑.
아니 파란 핑에선 못 쏴. 이쪽 이 집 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기장 왔다. 어.
나이스.
아 가야 되는데. 조졌다.
야, 지금 합류하시면 돼요. 지금 오세요 그냥.
지금 와, 지금 와.
지금 그 아예 문을 쪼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바로 앞에 하나 있다. 끝, 컷.
나이스. 뭐야?
그 뭐야, 그냥 지금 오시면 돼요.
핵이에요? 개 잘하는데?
핵이냐고요?
뭐지?
프로게이머라니까요.
팀이 뭔데요, 팀이?
팀 DPG 다나와 TV요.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이걸 못 믿는다고?
온다. 뭐, 어디 갔어?
그래, 믿지 마세요.
온다.
쟤네는 방탄이 두 대네. 지렸다 쟤네.
저 집에 없어? 왜 안 쏴? 쟤네는.
쟤네 방탄 UAZ가 두 개거든요? 쟤네 집 먹는 거 같은데요?
어디 가게요?
그 앞에 집 가시려나?
야, 여기까지 자리 먹어두게요. 저기 집, 쓸큰 집에 있어요. 쓸큰 집. 저기 보이죠? 차 세워진 거.
담벼락.
좀 많을 거예요.
뒤는 없나, 이제?
뒤에도 있을 거고. 저 하나 기어온다.
295 그 벽 뒤, 돌멩이 뒤요.
하나 끝. 라스트 8명 다 팀일 수도 있겠다. 저 옆에 하나 돈다. 285도.
가게.
다운.
나이스. 와, 이걸
좀 확kill 좀 내주세요. 나이스.
뭐지? 개 잘 쏘는데?
살짝 들어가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대그랑 가자. 가자, 가자. 대그랑 가자.
아, 타, 카.
아, 오케이.
조금 더 옆에 먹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같이 먹은다고? 여기를 같이 먹으면 너무 좁은데?
아, 참 병신인데? 잠깐만.
님이 거기 계세요? 5번님이 돌든 상관없으니까 저 다시 붙을게요. 저 기절 아직 확 살리지 못했네. 아씨, 너무 너무 가까이 쐈다. 우리 뒤쪽에 더 남았을 수도 있는데.
저 돌 쪽인데?
네, 돌 쪽에 하나. 저 세이프 존 아니에요?
알고 있어.
쟤 하나 뛰어나온다. 수류탄. 아, 수류탄 굴러왔다. 감사해요. 이거 집 쪽으로 붙을 수가 없겠네.
해드릴게요.
뒤에! 저희 바로 뒤.
와, 실화야?
저희 바로 뒤 나무에 하나. 이거 수류탄으로 잡을 수 있어요. 5번님 수류탄 없어요?
그래서 네.
오케이, 까비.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나무에 있거든요. 핑 찍어드릴게요. 여기.
야, 니 뒤도 봐봐.
끝까지 살아있다 붙었나보다.
뒤에서 쏘.
까비.
아.